같은 이공사오인데 수익률이 두 배 차이, 티디에프의 충격적인 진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나는 TDF 이공사오에 넣어놨으니까 그냥 자동으로 잘 굴러가겠지. 그런데요, 같은 이공사오인데 수익률이 두 배 차이 납니다. 네, 두 배입니다. 같은 목표 연도, 같은 은퇴 이천사십오 년 상품인데 누군가는 십구 퍼센트를 벌고 누군가는 십일 퍼센트를 벌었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오늘은 티디에프의 가장 큰 오해를 깨보겠습니다. 티디에프는 다 같은 게 아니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 은퇴 연도를 정해두면 자동으로 자산 배분이 바뀌는 구조입니다. 젊을 때는 주식 비중 높이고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채권 비중 늘리는 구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럼 그냥 이공사오 아무거나 사면 되겠네. 아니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실제 수익률 데이터를 보면 같은 이공사오 빈티지 안에서도 수익률이 오 퍼센트포인트 이상 차이 납니다. 예를 들어 상위권 티디에프는 십오 퍼센트대 수익률, 하위권은 십이 퍼센트대. 이건 단순한 운의 차이가 아닙니다. 구조의 차이입니다. 왜 같은 이공사오인데 다를까? 여기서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ETF 활용 여부. 상위권 티디에프들은 이티에프를 적극 활용합니다. 이티에프는 비용이 낮고 시장 전체를 빠르게 반영합니다. 반면 일부 티디에프는 액티브 펀드 중심 구조입니다. 운용 보수가 높고 성과가 운용역 역량에 크게 좌우됩니다. 단기에서는 비용 영 점 오 퍼센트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누적되면 엄청난 격차가 됩니다. 둘째, 글로벌 분산 구조. 상위권 티디에프의 특징은 미국만 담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국, 신흥국, 선진국, 심지어 금원자재까지 포함합니다. 최근 데이터를 보면 미국 이티에프보다 한국 신흥국 ETF 수익률이 더 높았습니다. 달러 약세가 겹치면서 해외 분산 효과가 극대화됐죠. 그런데 미국 위주로만 설계된 티디에프는 이 상승을 충분히 흡수하지 못했습니다. 셋째, 설계의 차이. 티디에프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주식 비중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같은 이공사오라도 어떤 운용사는 주식 팔십 퍼센트, 어떤 운용사는 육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같은 시장 상승장에서 주식 비중이 높았던 티디에프가 더 높은 수익을 냈습니다. 결국 같은 이공사오는 연도만 같을 뿐 구조는 완전히 다르다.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은퇴 오 년 남은 티디에프의 함정. 더 충격적인 건 은퇴 임박형 티디에프입니다. 이공이오, 이공삼공 빈티지. 이 상품들은 채권 현금 비중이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안정적이죠. 그런데 시장이 반등하면 이 상승을 거의 못 따라갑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십오 퍼센트 올라도 채권 비중이 칠십 퍼센트면 실제 수익률은 오에서 육 퍼센트에 그칠 수 있습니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문제는 내가 어떤 구조에 들어있는지 대부분 모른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잘 되겠지. 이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진짜 격차는 이십 년 뒤에 벌어진다.
수익률 사 퍼센트 포인트 차이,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런데 이십 년 누적되면 이건 자산 격차로 폭발합니다. 예를 들어 오천만 원이 연 칠 퍼센트로 굴러가면 이십 년 후 약 일억 구천만 원, 연 삼 퍼센트면 약 구천만 원, 두 배 차이입니다. 같은 TDF 이공사오였는데 결과는 두 배. 이게 무서운 겁니다. 결론, 티디에프는 자동이 아니라 설계 상품이다. 티디에프는 좋은 상품입니다. 문제는 다 같은 상품이라고 착각하는 겁니다. ETF 활용 구조인가? 글로벌 분산이 충분한가? 주식 비중 설계는 어떤가? 비용은 얼마나 되는가? 이걸 봐야 합니다. 연금은 십 년, 이십 년 갑니다. 그냥 넣어두는 게 아니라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반드시 본인 TDF 확인해 보십시오. 같은 이공사오인데 혹시 하위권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닌지. 연금은 모른 채 맡겨두는 상품이 아니라 구조를 알고 선택하는 상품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